현관으로 들어서서 우측이 침실. 침실과 옷방편을 공개했기 때문에 자세한 상품에 대한 정보는 그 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오늘은 거실과 주방이 메인이기 때문에 간단히 보여드리기만 하고 넘어갈게요. 다음 드레스룸, 세탁실, 거실에서 들어가면 여기가 처음으로 self-interior 공개했던 작업실이자 dining room. 따로 소개했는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. 사실 이 벽지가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어차피 전셋집이라서 굳이 이것저것 다 인테리어를 바꿀 필요도 없고 좀 아깝잖아요. 그래서 눈에 많이 거슬리는 편은 아니어서 그냥 뒀어요. TV는 욕심을 내서 65인치를 샀습니다. 벽이 다 찰 만큼 넓은 공간은 아니에요. 그래서 푹신하고 큰 소파보다는 컴팩트한 디자인의 소파를 선택했고, 당연히 수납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수납형, 더구나 얘는 펼쳐서 소파베드로 활용할 수 있어서 손님이 왔을 때 간혹 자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어요. 얘도 수납이 되고 이 밑에도 수납이 되는 거예요. 더구나 이제 앉아서 TV를 볼 때 이렇게, 얘가 없더라도 사실 lift-up 테이블을 샀기 때문에 노트북이랑 TV랑 연동해서 킬 수도 있고, 아니면 여기에 블루투스 키보드, 얘를 보면 테이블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, 벤치형 스툴 역시 수납이 가능해서 이불이나 이런 큰 짐들 넣어두고 있고, 스툴 박스가 아니라 진짜 가구여서 단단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벤치형 의자로 앉아 쓸 수 있어요. 얘를 걷었을 때 여기가 손님이 왔을 때 쓸 수 있는 이불들을 수납해놨고, 콘센트를 꽂아뒀기 때문에 귀찮지가 않아요. 꽂아둔 대로 두고 밖에 꺼내 사용하고 다시 넣어주고, 충전기도 꽂아뒀기 때문에 거실에서 바로 충전하고 쓰기 편하도록 해뒀습니다. 처음에는 사실 여기 스툴을 뒀었어요. 근데 그 보관형 스툴은 사람의 체중을 못 견디고 부서져서 이번에는 가구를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쓰는 담요인데 안 쓸 때는, 에어프라이어 쓸 때는 밀어서 꺼내고, 이건 친구가 선물로 보내준 바구니예요. 저희는 기초 화장품은 전부 화장실에 둬서 세수하고 스킨 로션은 바로 쓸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. 수건이 들었을 거고, 저기도 2단 선반을 둬서 샴푸 린스를 두고, 또 샤워기 물이 수건에 튈 수 있어서 하나를 더 사서 붙였어요. 그냥 스티커처럼 붙이는 건데 간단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손잡이는 사실 다 까져 있어요, 밑에가. 그래서 잡으면 꺼끌꺼끌하고 계속 부스러기가 나길래 집에 남아도는 끈으로 감고 양쪽으로는 이제 끈이 미끌리지 않도록 고무줄로. 드라이기 거치대, 접었다 펼치는 세수대야여가지고 평소에는 좁은 구석에 넣어두기 좋은 것 같아요. 화장실 바로 앞에 이렇게 빨래통을 둬서 바로바로 넣을 수 있게끔 어떻게 또 이 사이즈를 딱 맞는 걸 찾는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신랑이 자취할 때 사줬던 광파 오븐 렌지여가지고 이게 일반 전자레인지보다 커요. 오븐 기능까지 같이 있어서. 그렇기 때문에 이게 큰 수납장을 둘 수밖에 없었어요. 증기 배출이 되기 때문에 가구에 닿게 할 수 없어서 빼놓고 사용하려고 하다 보면 문을 열어두고 쓰면 다니기가 불편한 거예요. 얘도 그렇고.
전자레인지 수납함은 문이 없는 걸 추천하고 깔끔해 보이려면 이렇게 직물을 걸어두면 돼요. 이 직물은 제가 따로 사이즈에 맞는 걸 찾아서 압정으로 꼽아두기만 했거든요. 이 아이를 얼른 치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여기도 생일 선물로 된 화분 기역자, 니은자로 두 개를 둠으로써 좁지만 윗공간도 더 쓸 수 있고 수납도 더 생겼고요. 앞뒤로 냉장고가 가까워서 동선이 엄청 편해요. 주방 공간이 더 보드가 필요해서 서브 테이블을 쓸 수 있게끔 전자레인지나 밥솥을 둘 수 있는 자리를 이쪽으로 뒀다고 생각하면 사용할 때마다 꺼냈을 때 너무 좁은 거예요. 그래서 거실로 빠질 수 있게 했고, 문이 있으면 사용하는데 불편하기 때문에 문 없이 사용하고 대신 이렇게 덮어두면 깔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살균, 건조, 칼갈이 기능이 있어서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서랍에는 조리할 때 쓰는 무릎에서 소리가 났네요. 들과 모두 접시, 다 식량 안에도 조리기구와 쌀. 그 외에 이 수납 정리들은 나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아래도 나눠두고, 그리고 전에 있던 게 부서져서 새로 샀는데 이거 진짜 튼튼하고 흰색이라서 깔끔한 거예요. 대신 가격은 조금 있는 편이지만 앞치마랑 수건 걸어두고, 높은 쪽엔 다 신랑 거고 제가 여기까지가 다예요. 여기가 더 안 달려서 하부에 둘 수밖에 없거든요. 여기도 이게 전부. 영양제 같은 경우는 눈에 안 보이면 매번 챙겨 먹기가 어렵잖아요. 자꾸 까먹어서. 그래서 눈에 보이게 일부러 덮고, 약을 챙기면 바로 물잔을 들고 약을 챙겨 먹기가 편해요. 구입한 가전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게 바로 이 얼음 정수기 냉장고예요.